안녕하세요. 함께건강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파트에서도 삽목이 가능한가 봤더니 아파트에서도 삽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촬영을 하는데, 얼마 전 한 십 일 전에 그 지인이 예, 국화하고 요거 배롱나무거든요. 요걸 한번 주길래 제가 한번 삽목해보라고 해서 그 한번 가져왔죠. 가져왔더니 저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파트에서는 어렵지 않나 했더니 가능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제가 예, 이렇게 한번 촬영 한번 해봤습니다. 특히 이제 요것은 저는 이게 여기 판에다가 물을 갖다가 찰랑찰랑 이렇게 줬거든요. 이제 습기가 차라고 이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하면 습기가 잘 올라옵니다. 그리고 물도 먹고 여기다가 또 매일 물을 줍니다. 물을 마르지 않게 물을 줘가지고 요렇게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한 세 개 정도를 꼽아놨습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위에 이파리 한 세 개 정도만 이렇게 놓고 나머지 그 밑에 것은 다 완전 없애버리고, 에, 뭐 발근 촉진제를 갖다가 누구는 쓴다고 하는데 그냥 꼽아놨어요. 그냥. 그래도 이렇게 잘 살더라고. 지금 한 십 일 정도 됐는데도 이렇게 사는 거 보면 한 뿌리가 한 십 일 정도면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한 건 한 사십 일 정도가 돼야 제대로 뿌리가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이렇게 하면 요걸 이제 뽑아가지고 다시 옮겨서 제대로 된 토양에다가 이제 한번 심어볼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 여기는 에, 이거 배롱나무는 죽더라고. 이게 보면. 에, 근데 아직 뭐 제가 실력이 없어서 그런지 어떤지 모르지만 이렇게 파릇파릇 다 초본 녹지 아주 여린 거 이래야지 이게 좀 구-, 굵은 것은 잘 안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에, 그래서 어떤 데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떻든 아파트에서도 이렇게 예, 삽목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또 이게 원래 삽목은 오, 유월 달 에, 아, 하는 이유가 이게 그때는 직사광선도 그렇게 많지 않고 또 그날 또 습하니까요. 장마가 오고 하니까 아마 그 원인은 그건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물도 이렇게 줘가면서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물 주면 여기 습기가 올라오니까 이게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직사광선은 피하라고 합니다. 직사광선. 그래가지고 저는 우리는 이렇게 아파트에 이렇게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 이렇게 화분에 여기 망고나무인데 망고나무 심어놔도 이렇게 잘 크더라고. 그 망고 먹고 그 씨를 심었는데 이렇더라고요. 그걸 우리 딸이 이렇게 했는데 잘 컸습니다. 그럼 이렇게 그늘 직사광선은 피하라고 하니까 그늘 밑에다가만 이렇게 해놨는데 예, 잘 크더라고. 또 그늘을 피하라고 하니까 아주 해가 안 들어오는 저쪽 아파트 깊은 데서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직사광선을 피해야 이게 시들지 않으니까 한 원래 한 십 일 정도만 예, 직사광선 피하고 나머지는 서서히 이제 햇볕 있는 데로 보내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한번 저도 이제 그렇게 좀 있으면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떻든 여러분들 아파트에서도 이렇게 예, 삽목이 가능하다는 거, 한번 여러분 지나가다가 이런 거 있으면 좀 뜯어다가 이렇게 예, 해도 가능하다는 거, 요거 한번 제가 성공하면 다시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고 참고로 또 아파트에서도 삽목을 해서 이걸 또 판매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것은 물론 좀 돈벌이도 중요한 거지만 한번 이렇게 하면 예, 또 교육적으로도 좋고 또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서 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음, 꼭 아파트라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라 가능하다는 걸 한번 에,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